노년생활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거란 전쟁을 막아낸 고려 최고의 명군 팔대왕 현종 귀주대첩의 강감찬과 현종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고려거란전쟁 또 뒤통수 맞는 소배압과 거란왕 야율융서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노년생활에 관련된 영상과 함께 시청하여 주십시오. 야율용서가 이끄는 거란의 본대 병력은 서경성을 버리고 허겁지겁 개경으로 달려갔습니다. 이 당시 거란은 서경 공성전으로 상당한 피해를 입었고 보급로와 퇴로로 활용할 수 있는 곽주성까지 고려군에 빼앗긴 상태였기 때문에 하루빨리 현종을 굴복시키고 압록강이 녹기 전에 회군하여 이대로 전쟁을 오래 끌다가는 보급까지 끊긴 마당에 고려군에 포위당하여 사십만 대군이 전멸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고려의 조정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현종도 이미 나주로 몽진을 떠난 상태였는데요. 그렇다고 하여 거란 입장에서 마냥 좌절할 것도 없는 것이 한 나라의 임금이 조정을 얼마나 오랫동안 비워둘 수가 있겠어요. 백성을 버리고 도망간 임금을 반겨줄 사람이 있을 리도 만무하고 결국 시간이 흐른다면 반드시 조정에 돌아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저 개경을 점령하고 버티기만 한다면 현종의 항복을 받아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몽진을 떠난 현종보다 거란에게 시간이 더 촉박하다는 사실이었어요. 보급로와 퇴로로 활용할 수 있는 곽주성을 빼앗겼고 도대체 수가 얼마나 되는지 가늠할 수가 없지만 서북 지역의 고려군의 위세가 여전히 대단하다는 것. 그리고 한 달 뒤에 압록강이 녹기 시작한다는 점이 그렇습니다. 시간은 거란의 편이 아니라 고려 현종의 편이었던 겁니다. 결국 야율융서 다시 한번 대책회의를 소집하고 소배압에게 심각한 표정으로 물어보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겠어?
소배압은 야율용서의 물음에 마땅한 대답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개경으로 가자고 말한 것은 소배압 자신이지만 그건 고려왕이 개경에 있을 때를 가정하고 현종을 직접적으로 굴복시키기 위해서였지. 현종이 몽진길에 오른다는 건 전혀 고려 대상에 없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하여 무려 사십만 대군을 이끌고 달려온 황제의 친정인 전쟁에서 이대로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결국 회군하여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거란의 관료들이 머리를 싸매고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사이 고려 쪽에서는 다시 한번 친조에 대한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습니다. 거란군은 본래 강조를 토벌한다는 명분을 내세웠고 이미 강조를 처형한 이상 그들의 목적은 달성한 것입니다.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하면 저들은 반드시 군사를 돌릴 것입니다.
이 말을 꺼낸 사람은 바로 하공진이었는데요. 그러자 현종이 답하여 말하길
그렇게만 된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지만 거란이 쉽게 물러가겠으모.
들리는 소식통에 따르면 흥화진을 비롯한 주진들이 아직도 거란과 대항 중이고 서경성도 함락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따라서 거란 역시 계속 계속해서 전쟁을 이어나가기가 부담스러울 것입니다. 제가 직접 거란 진영으로 가서 상황에 맞게 대처하겠습니다.
현종은 하공진의 말을 듣고 당연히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저 그럴듯한 의견을 내놓기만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다시 한번 거란에게 항복 표문을 직접 전달하는 건 거의 목숨을 내놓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거잖아요. 이미 강감찬을 통해서 야율 융서의 뒤통수를 제대로 쳐버린 고려이기 때문에 더더욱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아무리 위험하다 한들 누군가는 목숨을 걸어야 하는 법. 결국 현종은 하공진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기게 됩니다.
그렇게 해준다니 정말 고맙소. 부디 몸 조심하시오.
결국 하공진은 현종에게 인사를 올린 후 항복 표문을 가지고 거란 진영으로 향하고, 그렇게 거란군이 있는 개경에 도착한 하공진이 야율정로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당신 내 국왕은 어디 있어?
지금 강남으로 가고 있는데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는 모릅니다.
강남이 얼마나 먼 곳이오.
대략 수천 리 정도에서 수만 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 당시 현종은 개경에서 그리 멀지 않은 경기도 광주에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거란 쪽에 말하게 되면 당연히 거란이 현종을 쫓아서 광주 쪽으로 갈 것이 자명했다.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한 것이죠. 그런데 야율정로는 하공진의 말이 뭔가 이상하다는 사실을 감지했어요. 거란은 곽주성이 고려군에 의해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거의 바로 개경으로 달려온 것인데 미리 예상하고 도망간 것이 아니라면 개경에서 수만 리를 갔다는 건 말이 안 됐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야율정로의 뇌피셜일 뿐 모든 결정은 황제인 야율융서의 몫이었습니다. 하공진이 섬돌 아래에서 엎드려 절을 하면서 말하길,
국왕이 와서 폐하를 직접 뵙기를 간절히 원하였으나 군사의 위세를 두려워했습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군사를 거두어 주신다면 국왕이 곧 입조할 것입니다.
그러자 야율융서가 다소 화가 난 듯한 어조로 소리칩니다.
그대들의 왕은 입조하기로 여러 번 약속해놓고 매번 변명을 늘어놓으니 어찌 그 말을 믿을 수 있겠는가?
토끼가 무서움을 느끼면 굴로 숨는 것이 당연한 이치이니 폐하께서 하의와 같은 아량으로 통촉하여 주십시오. 위협을 느끼지 않는다면 굴에서 나올 것입니다.
하공진은 최대한 현종의 권위를 낮추고 야율융서의 권위를 높여주는 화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속으로는 당연히 거란을 무시하고 경멸하고 있었지만 적어도 이 자리에서만큼은 철저하게 거란의 신하가 되어야 했어요. 거짓 표문을 보내서 야율융서를 기만하고 강감찬이 야밤에 도망쳤던 일과 서경성, 거란의 사신인 한기의 목을 베어버린 사건을 생각하면 이 자리에서 목이 날아가도 이상할 것이 없었죠. 또한 하공진은 야율융서가 다른 거란군과 비교하여 자비롭고 부드러운 사람이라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승하하고 모든 병력을 집결시킨 첫 친정인 전쟁인 만큼 그저 그의 권위만 집요하게 세워준다면 화난 마음을 누구로 뜨릴 수 있을 것이고 분명히 거란을 회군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죠.
폐하께서는 정의와 예의를 세우고자 고려로 왕림하셔서 역신 강조를 처단하셨고 아무나 해내지 못한 일이니 하늘의 위엄을 보이시고 성덕을 세우셨습니다. 고려는 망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제 위엄보다는 덕으로 교화시킬 때입니다. 폐하께서 백성들을 어루만져 주신다면 모두 그 덕을 칭송하고 자발적으로 복속할 것입니다.
결국 야율융서는 하공진의 과도한 아부에 마음이 움직인 건지 하공진에게 잠시 나가 있으라고 한 뒤에 소배압을 비롯한 지휘부를 소집하여 다시 회의를 진행하는데요. 하공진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 필시 자신의 작전이 먹혀들 것이라고 확신했어요. 야밤에 구주별장 김숙훈과 중랑장 보량이 청수강 인근에서 거란군 만 명의 목을 뱄다는 소식이 있었고 서경성을 사수하는데 성공한 것은 물론 거란의 유일한 거점인 곽주성도 탈환했으니 거란 입장에서도 마냥 전쟁을 지속하기 힘들 것이고 결코 친조를 거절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이었죠. 그리고 그 계산은 정확하게 적중하였습니다. 야율융서가 회의를 끝내고 하공진에게 말하길.
짐이 군사를 더 보내 고려왕은 잡아들이고 싶으나 그대들의 말을 들으니 이제 백성들을 어루만져줘야 할 때임을 알겠다. 군사를 거둘 것이니 그대들은 짐의 곁에서 도와야 할 것이다.
그러자 하공진이 야율용서의 머리를 조아리며 말합니다.
황제 폐하, 하해와 같은 은혜의 분골 쇄신하겠나이다.
하지만 소배압은 마음속으로 야율용서의 회군 결정이 반갑지 않았어요. 여전히 고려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차 있었죠. 그는 황제인 야율 용서와 다르게 권위와 아량보다는 사륙과 복수에 관심이 있는 철저한 야만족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한기를 죽여버리고 거짓 표문으로 골탕을 먹은 것에 대한 복수를 여전히 하지 못한 상태였는데요. 또한 그는 친동생인 소손녕에게 고려의 사신들은 교활하니 절대로 믿어선 안 된다는 말을 귀가 따갑도록 들어왔기 때문에 현종의 숨통을 끊어서 확실하게 복수를 하든가 그게 아니라면 최소한 현종을 생포하여 직접 항복을 받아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결국 소배압은 개경 이남이 고향인 포로 천여 명을 놓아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국왕이 항복 표문을 작성하여 하공진 통해 보냈지만 우리는 그를 억류했고 너희 국왕을 잡기 위해 사방으로 군대를 보냈다. 하지만 거란군보다 고려왕을 먼저 잡거나 죽이는 자가 있다면 그 자에게 천냥의 포상을 할 것이고 우리가 그를 고려왕에 책봉할 것이다.
소배압은 역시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백성을 버리고 도망가버린 국왕의 민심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을 것을 간파하고 이들을 이용하여 현종을 죽이겠다는 심산이었습니다. 설령 이들이 현종을 죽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를 궁지에 빠뜨리기에 충분한 계략이었습니다. 국왕이 궁지에 빠지게 되면 더더욱 그의 권위는 땅바닥으로 추락할 것이고 국왕의 권위가 추락하면 전국의 불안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소배압은 비록 지금은 서북면 고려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군사를 돌리지만 후에 불안한 고려를 쉽게 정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소손녕이 소배압에게 누누이 경고했던 것처럼 훗날 현종은 또다시 입조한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여기서 입조를 함은 국왕이 직접 가서 신하의 예를 갖추는 것을 말하는데 거란이 물러간 뒤에 현종은 건강상의 이유로 계속해서 입조를 거부했습니다. 물론 계속되는 현종의 입조 거부는 추후에 소배압이 십만 대군을 이끌고 재침공하는 계기로 작용하지만 현종은 이 차 전쟁 때의 뼈아픈 기억을 반면교사로 되새기면서 거란에 대항할 힘을 기르고 있었어요. 겉으로는 거란에 사신을 보내서 아우국으로서 예의를 갖추는 동시에 뒤로는 거란의 적대국인 송나라에 사신을 보내서 등거리 외교전으로 거란을 집요하게 견제했습니다. 군현제 실시로 중앙집권화를 가속화하고 인재 채용과 군제 개편을 비롯하여 매년 성을 쌓아 거란의 침입에 대비했으며 개경을 방어하는 나성을 무려 이십여 년에 걸쳐 완공했습니다. 혹시나 거란이 또다시 군사를 끌고 와서 전쟁을 일으킨다고 하더라도 두 번 다시 개경을 버리고 도망가지 않겠다는 의지였고, 그리고 현종의 의지는 강감찬이 활약한 귀주 대첩으로 이어졌고 결과적으로 완벽한 성공을 가져왔습니다. 역사가들은 현종에서 문종까지의 기간을 고려의 최전성기로 꼽을 만큼 현종은 고려에서 대단한 성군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방송되었던 드라마 연인에서 조선의 인조가 나왔었는데 현종과 인조는 출생부터 피난길에 오른 것까지 상당히 유사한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피난 이후부터 극명하게 달라졌어요. 고려의 현종과 비슷하게 조선의 인조 역시 인조반정으로 광해군이 물러나면서 얼떨결에 왕이 됐으며 이괄의 난이 일어나면서 한양을 버리고 공주로 피난을 갔는데요. 하지만 조선의 인조는 성군으로 평가받는 현종과 다르게 나라를 개판으로 다스리고 아들인 소현세자를 독살하는 거의 최악의 왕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출발선이 같았지만 결과가 극명하게 갈리는 것을 보면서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네요. 노년생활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노년생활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